안녕하세요. BMW 파크 박종훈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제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이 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이 타이밍에 최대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는 엑스포부터 엑스세븐까지의 차량 재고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안내해 드리는 차량 재고를 확인하셔서 원하시는 차량의 재고가 일치하다면 바로 문의 주셔서 지금 최대한 할인을 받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엑스포입니다. X4 같은 경우는 이제 단종 예정이라고 해서 차량이 이십오 년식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예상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십오 년식으로 들어오면서 차량의 휠 디자인이라든지 살짝 변경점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개인적으로는 이십오 년식의 휠 디자인이 훨씬 더 예뻐졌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현재 출고 가능한 컬러를 말씀을 드리면 이십아이 X라인 전 컬러 소량 가능하고 이십아이 M스포츠도 전 컬러 소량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십아이 M스포츠 프로 모델은 화이트, 블랙, 소피스토 그레이, 브루클린 그레이 모두 가능하고요. 이십디 M스포츠는 소피스토 그레이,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엠 사십아이는 화이트 소량 가능한 상황입니다. 지금 일반적인 모델들은 재고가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들은 다양하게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소량 남은 차종들은 지금 재고가 얼마 없기 때문에 이 차량들은 빨리 문의 주셔서 차량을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X4 같은 경우는 지금 스마트 할부 사용하시면은 풀 케어가 삼 년 동안 적용이 되니까 이런 혜택도 받으시면서 차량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엑스파이브입니다. X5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부터 지금 인기가 계속 많아가지고 차량 재고가 여유 있지는 않은 편이었는데 지금 출고 가능한 차량들을 말씀드리면은 X5 사십아이 X라인 칠 인승 이십오 년식으로 블랙 한 대 출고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십아이 M스포츠 이십사 년식으로는 맨하탄, 브루클린 그레이 딱 한 대씩 가능하고 이십오 년식 보시면은 화이트, 맨하탄, 브루클린 그레이 한 대씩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사십아이 M스포츠 칠 인승 이십사 년식으로 보시면은 맨하탄 지금 한 대 가능하고요. 이십오 년식으로 보시면 화이트 한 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많이 기다리셨던 차량인데 오공이 모델입니다. 오공이 모델이 이번에 조금 넉넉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정말 대기가 많았던 차종들 빼고는 지금 출고가 어느 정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X라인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십오 년식으로 블랙, 화이트, 스카이 스크래퍼 그레이 한 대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M스포츠 프로 모델 보시면은 이십오 년식 블랙, 화이트, 브루클린 그레이 정말 극소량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엠 육십아이 프로 모델 보시면은 화이트, 브루클린 그레이, 블랙 소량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엑스파이브부터는 리스 이용하시면은 오 개월 동안 리스로 백만 원씩 지원되고요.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면은 월 팔십만 원씩 사 개월 할부금 지원됩니다. 다음은 엑스식스입니다. X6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이 지금 판매 중이고 이십오 년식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요. 이십사 년식 출고 가능한 차량은 디젤은 일단 없고요. 그래서 지금 가솔린 보시면은 사십아이 M스포츠 모델은 화이트, 맨하탄, 브루클린 그레이 극소량 가능합니다.
그리고 엠 육십 아이 프로 모델 보시면은 화이트 소량 가능하고요. 이 차량도 X5와 동일하게 리스료랑 월 할부금 지원이 되는 모델입니다. 다음은 엑스 세븐입니다. 엑스 세븐도 차량이 많지는 않은데요. 지금 출고 가능한 모델을 하나하나씩 살펴보자면은 사십 아이 디피 육 인승 모델은 이십오 년식으로 블랙, 화이트 한 대씩 가능하고요. 칠 인승 모델은 화이트 한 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M스포츠로 넘어와서 육 인승 모델은 이십사 년식 맨하탄 브루클린 그레이 한 대씩 가능하고요. 이십오 년식은 전 컬러 소량 가능한 상황입니다. 칠 인승 모델은 지금 현재 출고 가능한 차량이 없고요. 사십 디 모델 보시면은 디피 육 인승 이십오 년식 화이트 한 대 가능하고요. 칠 인승은 출고 가능한 차량 없습니다. 그리고 M스포츠로 넘어와서 육 인승 모델은 이십오 년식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 한 대씩 가능하고요. 칠 인승은 출고 가능한 차량이 없습니다. 다음은 엠 육십 아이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이십사 년식 브루클린 그레이 한 대 가능하고 이십오 년식도 브루클린 그레이 두 대 차량이 출고 가능합니다. 이 차량도 똑같이 X5, 식스와 동일하게 리스료 월납 지원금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지금 안내드리는 재고는 제가 이십오 일 저녁 기준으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는 새로 생기는 재고가 있을 수도 있고요. 지금 안내드린 차량이 재고가 빠지고 없을 수도 있으니까 대략적인 상황을 한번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저에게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략하게 엑스 포부터 세븐까지 출고 가능한 차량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정확한 내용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